자, 여기서는 이제 부동산 투자론 파트가 되겠습니다. 아, 재무 비율 분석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재무 비율 분석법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투자를 할 경우에 투자자가 투자에 대한 어, 목표 달성과 그리고 안전성 확보를 위해서 위험평가의 수단으로 어, 현금 흐름을 여러 가지 비율로 분석하는 걸 갖다가 재무 비율 분석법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투자를 했을 때 밤에 다리 뻗고 잘 못 자죠, 그죠? 어, 원금 날리면 어떡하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그걸 막기 위해서 우리가 보통 보면은 내가 목표하는 것과 더불어 이 안전하게 원금뿐만 아니라 욕심이 많아서, 그죠? 초과 수익까지 어, 좀 더 프리미엄이 많이 붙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까지 가지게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우리가 티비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도 음, 접하셨겠지만 대표적인 이 비율 분석의 수단이 뭐냐면 엘티브이죠. 담보 인정 비율, 다른 말로 대부 비율이랍니다. 엘티브이는 글자 그대로 loan to value야. Loan to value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loan이라는 것은 실제 이제 대출이라든가 뭐 우리말로 하면 빚이 되는 거예요.
예.
이거는 이제 부동산 가치가 되겠죠. 음, value의 약자입니다. Value. 그러니까 부동산 가치죠. 부동산 가치. 그래서 어, 부동산 가치를 언급하는 건데 만약에 일억인데 만약에 일억인데 어, 대출을 갖다가 어, 칠천만 원까지 해준다. 이거는 몇 프로야? 대부 비율이 칠십 퍼센트죠. 그죠?
네.
이렇게 판정한다고요. 기존에 이거 많이 해줬죠. 지금은 한 사십 퍼센트 됩니까?
네.
어, 이걸 엘티브이라고 합니다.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디티아이라고 어, 하는 것인데 이거는 총 부채 상환 비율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뒤에 가면 또 나오겠지만 실제는 이 debt이에요. 빚이죠. 이거 역시.
네.
어, 원래는 이게 debt service예요. 음, 원리금 상환이에요. 그 다음에 디티아이에서 이 E는 income입니다. Income. 연소득을 얘기한 거야. Annual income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연소득에 대한 연소득에 대한 일종의 이제 뭘까 어, 대출 금액에 대한 어, 원리금 상환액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거는 이제 주택을 기준으로 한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주택을 규제하다 보니까 안 되니까 이제 디에스알이 나온 거야. 이 디에스알이라는 것은 이것도 역시 이제 debt service ratio거든요. 그러니까 이 debt에 대한 음, 그러니까 부, 음, 서비스죠. Debt service인데 이게 이제 원리금 상환액이에요. 원리금 상환액이고, 이거 역시 이제 인컴입니다. 연소득이죠. 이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이라고도 하고 총, 음, 총체적 상환 능력 비율이라고 하는 건데, 이 부분은 내가 벌어들이는 연소득에서 아까 여기서는, 여기서는 주택을 기준으로 했잖아요. 그죠?
네.
근데 여기는 주택 외에 카드 뭐 대출이다 카드 론 있죠.
네.
그 다음에 뭐 마이너스 통장 있죠. 그 다음에 뭐 그 학생들 그 대학 등록금 뭐 빌린 거 이런 것까지 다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더 강도가 어떻습니까? 강해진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엘티브이, 디티브이, 참 디티아이, 그 다음에 디에스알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앞에서 잠깐 설명드렸다시피 엘티브이라는 것은 이 부동산 음, 총액이 부동산 총가치에 대한 융자금의 비율을 얘기하는 것이고, 어, 이 엘티브이가 만약에 사십 퍼센트라고 하면 이때 아파트가 십억 원짜리라면 융자금이 사억 원이 대출된다. 이 얘기는, 어, 엘티브이가 사십 퍼센트라는 뜻이죠. 십억 원이면 사십 퍼센트가 나온다 그 뜻이고, 칠십 퍼센트라면 어, 십억 원짜리 아파트일 경우에 칠억 원이 대출금이 나온다 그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융자금이 많으면 많을수록 어, 지렛대 효과에 의한 지분 수익률이 커질 수는 있습니다. 이거 보니까 지렛대 효과라고 하니까 갑자기 막 어지러워지죠. 그죠? 지렛대는 무거운 걸 들 때 지렛대를 이용해서 가볍게 들어 올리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일억을 투자해서, 일억을 투자해서 내 돈, 그러니까 순수한 자기 자본, 자기 자본 일억을 들여서 만약에 이천만 원에, 이천만 원의 수익을 가져왔다. 그러면 이거는 몇 퍼센트의 수익률을 가져왔습니까? 뭐 원리금 이런 거 따지지 말고 그냥 음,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왔죠.
네.
근데 만약에 일억을 투자하는데, 일억을 투자하는데, 어, 지, 자기 자본을 지분이라 합니다. 지분을, 자기 자본을 지분이라고도 합니다. 자기 자본을, 어, 오십, 음, 오천만 원, 오천만 원을 드리고, 그 다음에 타인 자본이라죠. 빚을 대출이죠. 이게 빚을 오천만 원 들여가지고 만약에 투자했다 이렇게 봅시다. 그러면 지렛대 효과라는 것은, 지렛대 효과라는 것은 남의 돈을 이용해 가지고 자기 자본 수익률을 높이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네.
지렛대 효과라는 것은 여기 나와 있다시피 지렛대 효과라는 것은 저렴한, 비교적 저렴한 비용의 부채, 타인 자본이죠. 남의 돈을 얘기하는 거예요. 빚이에요. 빚을 이용해서 자기 자본 수익률을 높이는 것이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어, 일억을 투자해서 지금, 음, 그러니까 투자할 때 내 돈 오천만 원과 타인 자본 오천만 원 투자했잖아요. 그죠?
네.
그러면 자기 자본 수익률은 몇 퍼센트가 됩니까? 오천만 원 들여가지고 이천만 원의 수익을 가져왔으니까 사십 퍼센트 수익률이에요.
네.
이걸 지렛대 효과라고 그래요.
아.
이해되시죠?
네.
이건 이제 이자까지 따지는 게 이건 차치하고요. 단순히 이것만 보면 내 돈 순수 내 돈 일억 들어가지고 이천만 원 음, 수익을 드리면은 이십 퍼센트 수익밖에 못 가져왔죠.
네.
근데 타인 자본 이용할 때는 내 자본은 오천만 원만 있어도 이만큼의 뭐랄까 이천만 원의 수익을 가져오니까 결국 내 돈만 들인 것은 오천만 원밖에 안 되잖아.
네.
그래서 이천만 원 들였으니까 어, 오, 사, 이십이니까 사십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왔다. 그래서 이런 쪽에 어, 우리 흔히 얘기할 때 이자가 밝은 사람들 이런 걸 잘 활용하죠.
네.
그래서 당길 만큼 당겨라 그렇게 얘기하죠.
네.
줄다리기 할 때만 힘껏 당길 게 아니고 <laughs> 담보 당길 수 있으면 최대한 당겨서 투자하고 영끌이라는 단어까지 붙을 정도로 이 부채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원금과 이자에 대한 채무 불이행의 가능성이 높아져서 금융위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채무 불이행이라는 것은 원리금 상환을 못하는 거예요. 변제기가 됐을 때 돈 갚을 시기에 대해서 어, 변제를 못하는 걸 갖다가 채무를 갖다가 빚지는 걸 채무로 하죠.
네.
반대가 채권이잖아요. 채무를 이행하지 못한다. 그게 불이행이니까. 그래서 어, 타인 자본을 가져와서 투자를 하면 지렛대 효과를 가져올 수 있는 장점은 있다. 그 얘기.
음.
이 장점은 있지만 문제점은 만약에 의도한 대로 안 되면은 상당한 위험에 빠진다. 그 얘기. 이렇게 되면 경매가 어, 실행돼서 그죠? 이 차, 삼 차까지 뭐랄까 낙, 어, 뭐랄까 유찰이 되고 이렇게 되면은 뭐 한 절반 정도 수익밖에 못 저 뭐야 건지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빠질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 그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에 디티아이는 연소득에 대한 음, annual debt service, 아 참, 연, 음, annual income에 대한 주택담보 대출의 원리금 상환액이다. 그러니까 주택에 대한 부분만 본다 그 얘기. 다른 부채는 보지 않는다 그 얘기입니다. 주택에 대한 원리금 상환. 그래서 연소득이 천이백오십만 원인 A가 자기 소유의 아파트 가치 이억 원을 담보로 해서 일억 원을 대출 받았을 때 연간 원리금 상환액이 만약에 오백만 원이다. 이때 디티아이는 얼마인가? 디티아이는 뭐랬습니까? 연소득에 대한, 그죠? 연소득에 대한 뭡니까? 어, 대출 원리금 상환액이죠. 원리금 음, 상환액이다. 그래서 여기서 어, 원리금 상환액이 어, 얼마입니까?
오백만 원.
오백만 원이죠. 그죠? 오백만 원이고 그 다음에 연소득이 천이백오십만 원. 그러면 여기에 대입하면은 영 점 사가 나오죠. 그러니까 사십 퍼센트에 해당된다. 디티아이는.
음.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고, 이거는 이제 디에스알입니다. Debt Service Ratio인데 이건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인데 이거 역시 이 분모는 연소득을 기준으로 합니다. 아까 디티아이도 연소득을 기준으로 했죠.
네.
엘티브이는 뭘 기준으로 했습니까? 그 부동산 가치를 기준으로 했죠.
담보.
엘티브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엘티브이 그러면 그냥 이렇게 그냥 보시면 그냥 얘가 이제 to예요. 티브이 할 때. 얘는 loan이고 여기 to에 뭐뭐에 대한 뜻이거든요. 엘티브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부동산 가치에 대한 음, 대출 금액. 그 다음에 디티아이 그러면은 이거는 I가 밑으로 보내버리면 돼요. income에 대한 뭐야?
빚의 비율.
음.
그 다음 이것도 역시 디에스알이니까, 디에스알이니까 대부분 위로 올려버리면 돼요.
네.
그 다음 나머지는 연소득을 밑으로 넣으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는 주택이 아니고 모든 대출이에요. 모든 대출에 대한 원리금 상환액이 연소득에서 얼마만큼 차지하냐 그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하신 내용을 정리해보면 엘티브이라는 것은 부동산 가치에 대한 융자액의 비율이다. 그 다음에 디티아이라는 것은 연간 소득에 대한 debt service의 비율이다. 그 다음 디에스알이라는 것은, 디에스알이라는 것은 연, 연간 소득에 대한 모든 원리금 상환액이다. 모든 원리금 상환액이다. 그래서 이게 debt service가 다 들어가는 거야. 그 다음에 규제, 만약에 이런 규제를 완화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면 부동산 수요가 증가하겠죠.
네.
어, 사십 퍼센트에서 뭐 칠십 퍼센트 해주고 팔십 퍼센트 해주면 좋은 거죠. 대출을 많이 해줄 수 있다. 그러면 수요가 증가합니다. 또 지렛대 효과도 많이 기대할 수 있겠죠.
네.
단점은 많이 나오니까. 자, 문제점은 뭐냐면 채무 불이행할 위험이 상당히 높다는 단점은 가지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반대로 규제를 강화한다. 그러면 부동산 수요는 반대로 감소하겠죠. 대출이 많이 안 나오니까, 그죠? 어, 이런 문제점이 있다. 어, 단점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어, 부동산학개론 제오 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